이번 시간은 십삼 주차 이 교시 장애인복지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타이틀은 우리가 일 교시 때 장애인복지 서비스 제공의 의미를 알아봤고 또 거주시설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이번 이 교시는 지역사회 재활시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역사회 재활시설, 우선적으로 그 의미를 살펴봐야겠죠. 에, 근거가 되는 법률은 장애인복지법 오십팔 조죠. 음. 거주시설도 장애인복지법 오십팔 조, 또 여기 지역사회 재활시설도 장애인복지법 오십팔 조에서는 장애인 지역사회 재활시설을 장애인을 전문적으로 상담하고 치료하고 훈련하거나 장애인의 일상생활, 에이디엘이죠. 또는 여가활동 및 사회참여활동 등을 지원하는 시설이다. 이것이 뭐예요? 재활시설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관련 법규가 장애인복지법 오십팔 조라는 사실이죠. 자, 그럼 이러한 지역사회 재활시설 종류 및 기능은 어떤 것이 있는지 도표를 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가 있죠? 또 종류에 따른 그 function, 기능이 있어요. 기능. 종류에서 첫 번째가 뭐예요? 장애인 복지관. 여러분들 주, 주변에서 봤는지 모르겠지만 장애인 복지관이 있어요. 또 두 번째로 장애인 주간 보호시설이 있어요. 세 번째로 장애인 체육시설이 또 따로 있어요. 네 번째로 장애인 수련시설이 있어요. 다섯 번째로 장애인 생활이용 지원센터가 있어요. 여섯 번째로 수화 통역센터가 있어요. 일곱 번째로 점자 도서관이 있고, 여덟 번째로 점자 도서 및 녹음서가 있어요. 또 출판시설이 있고, 또 장애인 재활 치료시설이 있어요. 재활 치료하는 거예요. 기능이에요. 기능. 다 옆에 나와 있어요. 기능. 자, 우선 첫 번째로 장애인 복지관에서는 어떠한 일들을 하는가 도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각종 상담을 해줘요. 장애인 복지관에서. 또 사회심리, 교육, 또 직업, 의료재활 등 장애인의 지역사회 생활에 필요한 통합적인 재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복지관에서 또 장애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 사업을 수행하는 시설이 바로 장애인 복지관이에요. 그러니까 장애인에게 있어가지고 장애인 복지관의 중요성은 심대한 것이죠. 중요해요. 예, 두 번째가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한번 봅시다. 장애인을 주간에 일시 보호해 주는 거예요. 주간 보호니까. 야간은 아니에요. 일시, 주간에. 그리고 장애인에게 필요한 재활 서비스를 거기서 제공해 주는 시설이 주간보호시설이에요. 또 체육시설은 뭐예요? 장애인의 체력 증진 또는 신체기능 회복 활동을 supporting하고 음, 이와 관련된 편의를 제공해 주는 것이 체육시설이에요. 수련시설은 뭐 하는 거예요, 여기서요? 장애인의 문화, 취미, 오락활동 등을 통한 심신수련을 조장을 하고 지원을 하고 이와 관련된 편의를 제공해 준다. 또 장애인 생활 이동지원센터는 뭐 하는 거예요? 이동, 이동, 무빙, 무브먼트. 이동에 상당한 제약이 있는 장애인에게 차량 운행을 통한 직장 출퇴근 및 외출 보조, 그 밖에 이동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이 생활이동지원센터입니다. 수화통역센터, 알겠죠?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을 때 바로 이러한 수화통역센터에서 통역을 해주거나 또는 상담 서비스도 제공해준다. 점자도서관, 시각장애인한테 어떻게 해줘요? 음? 점자, 간행물 및 녹음서를 열람하게 하는 시설이에요. 또 점자 도서 및 녹음서가 또 있어요. 마찬가지. 시각장애인을 위한 것이죠. 음. 장애인 재활치료시설이 있어요. 장애 아동을 포함한 장애인에게 언어, 미술, 음악 등 음, 재활치료에 필요한 치료, 상담, 훈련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 기관입니다. 이렇게 장애인 지역사회 재활시설은 장애인, 일반적으로 중요한 장애인 복지관에서부터 해가지고 쭉 내려와 있는 거니까 종류를 한 번씩 보시고 이게 해당하는 기능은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한 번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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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장애인 지역사회 재활시설의 현황. 이건 지역사회 재활시설의 현황. 이것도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또 인터넷 통해 가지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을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장애인 지역사회 재활시설 및 의료재활시설 총괄표를 한번 찾아봐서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어디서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가 하는 것을 좀 보란 얘기입니다. 손품을 팔아야죠. 발품도 팔고. 이것이 학습이에요. 음, 인터넷 시대에도 품은 팔아야 된다. 아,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장애인 복지관 중요하죠? 뭐라 그랬어요? 장애인 복지관이 아까 첫 번째 나왔는데 얼마나 중요해요? 장애인 복지관의 주요 사업 이런 것도 여러분 봐야 돼요. 대분류에서 상담 사례관리, 또는 두 번째, 음? 뭐예요 이거? 기능 강화 지원, 또 장애인 가족 지원. 중분류 차원에서 봤을 때 상담 사례관리, 사례 발굴, 접수 및 사정, assessment, 이렇게 쭉 개입 계획 뭐 이런 식으로. 또 주요 사업 예시는 어떤 것이냐, 사례 대상자 발굴 및 상담 연계를 하고, 또는 뭐야 접수 상담, 각종 진단 및 assessment 사정을 하죠. 음, 개별 지원 계획 수립 및 의뢰 연계 등 이렇게 장애인 복지관에서 대분류, 중분류, 주요 사업 예시를 연계해서 한 번씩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담 사례관리, 기능 강화 지원, 또 장애인 가족 지원. 요 기능 강화 지원에서 기능 강화 지원에서 의사소통 중분류와 의사소통 향상이면은 주요 사항 예시는 어떤 걸로 봐야 돼요? 의사소통이면 뭐가 돼야 돼요? 언어치료가 들어가 있죠. 언어, 언어 활동이죠. 언어 활동. 또 학습 능력 향상이다 하면 여기서 이제 장애인이니까 일반 학습이에요. 아, 특수교육 또 이렇게 생각해 줘야겠죠. 그러니까 대분류에 따른 중분류와 거기에 따른 주요 내용이 어떻게 이어지는가를 머릿속에다 생각하면서 연계하면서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번에는 이제 역량 강화, 사회복지 역량 강화는 뭐예요? Empowerment죠, 여러분. 역량 강화 및 음, 권익 옹호 지원을 대분류가 이런 경우에 있을 때 중분류는 역량 강화 및 지역사회 참여활동 지원, 음? 권익 옹호, 또 주요 사업 예시는 뭐예요? 동료 상담을 해줘야지. 또 자조 모임을 또 육성해줘야 되고, 또 동아리 활동을 지원해주고, 주거 서비스, 이용 지원 서비스, 보조기구 관리해주고, 수리하고 임대하고, 이렇게 주요 사업의 예시가 나왔으니까 대분류, 중분류에 따르는 주요 사업 예시를 한번 꼼꼼히 좌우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역량 강화, 대분류, 또 작업 지원, 음, 지역사회 네트워크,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역사회 네트워크까지. 자, 지역사회 네트워크에서 우리가 지역의 사회 통합 환경 조성인데, 이거 뭐 사회통합 어떻게 돼요? 지역사회 통합 환경 진단 및 계획을 수립합니다. 어디서 해요? 장애인 복지관의 주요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장애인 복지관은 장애인에 대한 완전히 그 총괄, 총괄센터예요. 음, 장애인 복지관은 장애인하고 뛸래야 뛸 수 없는 곳이죠. 여기서 시작과 끝이 이 안에 다 있어요. 장애인 복지관의 사업 영역 속에서 그 영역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또 문화 여가 지원이 있고 사회서비스 지원이 있고 운영 지원 및 기획 통보가 있어요. 그런데 문화 여가 지원의 중분류는 문화 및 스포츠 지원이 있죠. 스포츠, 문화 여가 프로그램, 문화예술인 및 스포츠 선수를 육성하고 체육관 및 수영장 운영 같은 것이 있어요. 평생교육, 아, 평생교육, 취미활동 지원해 주죠. 정보 접근 지원, 정보화 교육을 이뤄주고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지원에서 중분류 차원에서 봤을 때는 장애인 활동 지원이 있죠. 활동보조, 방문간호, 방문목욕 다 스스로 하기 어려우신 장애인들 보조 받는 거예요. 활동 다 어디서 해요? 장애인 복지관의 주요 사업이다. 장애인 복지관의 주요 사업이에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게. 자, 이렇게 운영 지원 및 기획 통보까지 우리가 봤습니다. 자, 이 장애인 복지관의 직제는 복지관의 각 팀별 주요 업무 영역에 따라서 달라지죠. 팀명이 쭉 나와 있어요. 상담 사례 지원팀, 기능향상 지원팀, 가족 지원팀, 권익옹호 지원팀, 또는 직업 지원팀, 또는 지역 연계팀, 또는 문화 지원팀, 사회서비스팀, 기획운영 지원팀, 이렇게 각 팀별로 주요 업무가 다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운영 재원은 어떻게 전국 장애인 복지관 세입 예산 현황 도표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서 보시면, 정부 보조 뭐가 제일 많아요? 장애인 복지관에 정부 보조. 자, 이천십칠 년 거를 봅시다. 정부 보조가 몇 프로예요? 그때 당시에 오십이 퍼센트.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천십팔 년도 자료도 찾아서 한번 확인을 해야 됩니다. 가장 많은 게 뭐예요? 정부 보조가 제일 많아요. 그리고 사실은 뭐가 좀, 뭐가 좀 있어요. 후원금이 너무나 부족해. 이런 아쉬움도 감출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에 정부 보조는 뭐예요? 일반 국민들의 세금이죠. 네. 운영 재원도 사업비, 인건비. 여기서 봤을 때 주로 많이 차지하는 세출 현황이 뭐예요? 인건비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잖아요. 네, 인건비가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 하는 내용을 보시면 되고, 이상으로 우리가 십삼 주차 이 교시 장애인복지론 수업을 했습니다. 음, 잠시 쉬었다가 음, 마지막 삼 교시 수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